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니까 삼계탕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땡큐에서 나오는 옻닭용 육수로 삼계탕을 만들어 먹어봤어요. 이제 다음 달이면 초복, 중복, 말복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미리 몸보신했어요. 오땡큐에서 육수와 함께 닭도 배송받았는데요. 매일매일 주문량만큼만 당일 손질을 원칙으로 단 한 번도 얼리지 않은 토종닭이에요. 두메산골 토종닭으로 배를 가른 후 꼬리, 날개 끝부분이 손질되어 와서 좋더라고요. 물에 희석할 필요 없이 옻닭용 육수 한 봉만 넣고 옻닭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체질을 타는 옷의 특성상 친근하면서도 멀게 느껴지는 게 바로 옷이죠. 옻닭용 육수에 사용하는 옻나무 추출액은 임실치즈 식품연구소에 소속된 연구원들이 과학적인 검증을 통해 누구든지 즐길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슬로우 쿠커에서 일곱 시간 정도 끓여낸 옻닭입니다. 오땡큐 옻닭용 육수는 옷 알레르기가 걱정되어 못 드셨던 분들이나 집에서 간편하게 옷 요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이 드시면 좋아요. 오땡큐 옻닭용 육수에는 옷 추출물과 마늘, 양파, 대추, 대파를 포함해 동굴 육수로 만들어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이에요. 닭이 토종닭이라서 그런지 잡내 없이 맛있고요. 옻닭용 육수 또한 진하고 깊은 맛이 나네요. 육수에는 숙지황, 감초, 황기, 엄나무, 천궁, 구기자, 당귀가 들어가서 사실 다른 부재료를 준비하고 넣을 필요 없이 닭만 있으면 된답니다. 먹고 남은 육수에 칼국수 면을 넣어서 먹어볼 거예요. 호박이랑 당근이랑 썰어서 넣으니 색이 더 예쁘더라고요. 동굴 육수 때문인지 살짝 일본에서 맛보는 라멘 같은 느낌이었어요. 깊은 국물 맛이 진짜 예술입니다. 이번에는 오땡큐 옻닭용 육수 해물 맛으로 시원한 옻닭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리지널 육수에 새우와 멸치를 함께 우린 개운하고 칼칼한 맛이 일품이에요. 오리지널과는 조금 다른 면이 어, 국물이 맑은 편이고요. 칼칼한 맛이 좋아서 중독성 있는 맛이에요. 손질해서 온 닭을 깨끗하게 세척한 뒤에 솥에 담았어요. 그 다음 옻닭용 육수 해물맛을 한 봉 열어서 부어줍니다. 국물이 조금 맑은 편이죠. 여기에 제대로 몸보신하려고 전복이랑 새우도 넣어봤어요.
대추도 조금 넣어줬고요. 이제 압력솥에서 삼십오 분 끓여줄 거예요. 조리가 끝나면 김을 뺀 뒤 뚜껑을 열어줍니다. 푹 고아진 닭이 정말 먹음직스럽더라고요. 시원한 국물 맛이 너무 좋았던 해물맛 육수. 이천십칠 년 설립된 옷 발효식품 가치 창조 사업단은 임실군과 순창군과 협업하여 옷의 건강 기능성 개별 인정을 위한 과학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그 가치를 발굴하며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어, 핵심 프로젝트인 옷땡큐는 간편하게 옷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먹거리 개발을 목표로 임실 대자연의 풍부한 에너지를 듬뿍 머금은 임실옷의 건강함을 널리 알리며 건강하고 간편한 식생활을 열어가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아이들도 너무 잘 먹어서 좋더라고요. 옻닭이 조심스러워서 못 드셨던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남은 국물에 누룽지를 넣어서 죽처럼 먹어봤어요. 찹쌀밥을 넣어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누룽지를 넣으니 고소한 맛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시원하고 구수한 옻닭용 육수에 누룽지의 조합도 너무 괜찮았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그동안 많이 못 챙겨 먹었는데 옷땡큐 옻닭용 육수 덕분에 제대로 몸보신 했네요. 이제 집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압력솥에 딱 이십 분 맛있는 옻닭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